안녕하세요. 저는 한국기도의 집에 중보선교사로 헌신한 지 칠 년 차를 접어든 조샛별 선교사입니다. 지금까지 저의 삶을 신실하게 이끌어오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간증하고자 합니다. 어, 오들기를 준비하면서 지난날을 저라, 저를 돌아보며 은혜 아니면 살 수 없는 저를 살려주시고 회복시켜주신 주님께 감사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어, 저는 백 일도 되지 않을 때 아빠는 스스로 생명을 끊으셨고 그 당시 엄마는 나이가 삼십도 안 되셨었고 혼자서 딸 셋을 키우는 것을 걱정하시는 분들이 혼자서 엄마 혼자 세 명을 다 어떻게 감당하는가, 막내인 저를 입양 보내는 게 어떠냐고 했지만 엄마는 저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혼자서 감당하시겠다고 키우셨습니다. 엄마는 저희 셋을 키우시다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순종하여 사역에 뛰어들으셨고 엄마가 혼자 셋을 감당하기 어려운 어려운 것을 딱하게 생각하셨던 외할머니는 어릴 때 첫째 언니를 데리고 서울로 가셨고 둘째 언니는 사춘기 시절 방황을 하며 가출하고 저는 불안정한 가정 환경 속에서 혼자서 집에 있으며 지독한 외로움을 견디며 살아가야만 했습니다. 또한 저는 어려서부터 맹세한 것 중에 절대로 말썽 피우지 말자, 엄마 마음을 아프게 하지 말자 다짐하며 착한 아이인 척하며 살았습니다. 그러나 실상 엄마가 모르는 밖에서는 친구들을 괴롭히고 때리고 갈취하는 이중적인 삶을 살았습니다. 학교를 마치고 집에 오면 아무도 없는 집의 유일한 친구 티비. 티비는 마치 성령님과 같이 제 삶에 언제나 함께했고 뭔가 재밌는 것 같은 같이 하지 않아도 적막함과 무서움 때문에 켜놓고 잠이 들곤 했습니다. 어떠한 한날은 집에가 전기가 끊어지고 수도가 끊어졌을 때 저의 삶에는 희망도 없고 소망도 없었고 살아가는 재미도 없고 내가 왜 살지? 나는 왜 존재하지? 라는 생각이 들면서 죽고 싶다 죽고 싶다 이 지긋한 가난한 나의 삶은 절대로 변하지 않고 이중적인 나의 삶이 꺼진 불처럼 다시는 안 꺼질 것 같은 내 삶을 스스로 끝내고 싶었습니다. 그때 마침 다시 전기가 들어오고 불이 켜졌습니다. 마치 누가 내 얘기를 듣고 불을 탁 킨 것만 같았습니다. 하나님이 저를 그 당시 구해주신 것이라 믿습니다. 너의 삶은 어둠이 아니고 빛이라고, 너의 생명은 내게 속해 있다고 말씀해 주시는 것 같았습니다. 첫째 언니는 일찍이 기도의 집 예배자로 평생을 주님께 드리겠다며 헌신하였고 하고 싶은 것도 되고 싶은 것도 전혀 없었던 저는 평범하게 알바를 하고 생계를 위해서 일을 했습니다.
언니가 헌신한 지 일 년인가 이 년 정도 지나고 제게도 하고 싶은 것이 살고 싶은 이유가 생기면서 스무 살 때 기도의 집을 헌신한다고 온 집안이 시끄러웠습니다. 둘째 언니가 너는 엄마 사역을 하고 우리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면서 너마저 그걸 한다고? 적당히 종교 생활을 하라며 핍박은 점점 심해졌습니다. 엄마와 언니에게까지 그 화살을 돌아갔고 그 당시 너무 감당하기 어려웠고 집안은 저로 인해 갈등이 심해지니 내가 괜히 한다고 했나? 나가서 돈 벌면 가정이 화목할 텐데. 처음으로 뭔가 하고 싶은 게 살고 싶은 이유가 생긴 건데 주님이 원하신 게 아닌가요? 주님, 여기서 그만둘까요? 모든 동기와 의지들을 아주 가-, 강하게 꺾이는 것만 같았습니다. 그만두고 싶을 때마다 야고보서 일 장 사 절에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 없이 하려, 하려 함이라. 말씀을 주시면서 저에게 인내를, 인내하라라는 말씀하셨습니다. 계속해서 인내하고 여러 고통의 싸움을 하면서 있을 때 교회에서 진행하는 encounter 캠프에 가게 되었습니다. 캠프에서 용서하는 시간이 있었고 저는 둘째 언니가 생각이 났습니다. 저는 주님의 은혜로 회개하며 언니를 용서했습니다. 그리고 난 후 캠프가 끝나고 집에 돌아와 우연히 둘째 언니랑 단둘이 집 앞에 마트를 가게 되었는데 그 이후 남보다도 못한 사이가 되었습니다. 서먹하고 어색한 마트 가는 길에 둘째 언니가 먼저 이제 삼 개월이 됐지 라며 시작하는 것입니다. 저는 속으로 또 무슨 이야기를 하려는 거지 생각하는데 기도의 집 재밌냐? 라고 질문을 했습니다. 저는 아무 말 없이 고개를 끄덕였고 언니는 열심히 해라 라는 것이었습니다. 무심한 듯 툭 던진 말이었지만 그 당시 저희, 저에게는 마치 그 인내의 시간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과 보상과도 같았습니다. 절대 그 마음이 바뀌지 않을 것 같던 언니의 마음이 녹았고 저를 주님이, 주님이 저를 그 온전케 하시기 위해 견고케 하시기 위해 가족을 통해 훈련의 시간을 주시었던 것 같습니다. 기도의 집 하면서, 기도의 집 헌신하면서 저의 삶의 모든 것이 변했고 죽고 싶고 어둡기만 했던 제가 밝아지고 주님께서 깊은 수렁에서 저를 건지셨습니다. 이 기도의 집으로 인해 나의 인생이 백팔십 도 바뀌었고 제 삶도 가정도 돌파가 되고 건강도 회복되었습니다. 어, 기도의 집 하면서 가장 큰 치유의 두 가지 간증이 있는데 고등학교 때 십일월만 되면 쓰러졌습니다. 이유를 알 수가 없었고 큰 병원 가도 정밀 검사를 해도 아무 문제가 없다 하지만 정기적으로 십일월 때만 되면 쓰러지는 것입니다. 그 기도의 집 헌신 후 그 증상이 사라졌고 또 한 가지 저는 어렸을 때부터 귀가 아파서 병원을 많이 갔고 귀에 물이 계속 나와 자고 일어나면 베개가 흥건하고 딱지가 생기며 선천성 유착성 중이염이라고 판명을 받았습니다. 작은 소리를 못 듣고 큰 소리로 말해야 알아듣고 몸살 감기가 오면 어, 귀가 아프곤 했습니다. 그런데 기적과 같이 예전에 들리지도 않던 작은 소리가 들리고 감기 때문에 병원을 갔는데 진료하기 전에 제가 선천적으로 중이염이 있는데 귀는 괜찮나요? 말을 했더니 의사 선생님이 귀를 보며 없는데요, 환자님. 저는 네, 다시 한 번만 확인해 봐주세요. 없습니다. 중이염이 맞는지 다시 물어봤고 치유를 경험하면서 사단이 철저하게 나를 이 부르심의 길을 가지 못하게 막았던 거구나. 귀를 통해 몸이 쓰러지게 하고 듣지 못하게 하고 왜 음향을 하게 되었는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최근에도 귀가 아팠던 적이 있는데 시시때때로 사단은 저를 부르심의 길에 가지 못하게 하는데 저의 마음을 꺾고 속입니다. 이제는 알기에 그때마다 저는 저의 귀에 대고 생기를 선포했습니다. 어, 저는 이 부르심을 위해 끝까지 싸울 것이고 저와 같이 꿈과 희망이 없었던 자들이 하나님의 소망이 되고 하나님 때문에 이 모든 것을 던지는 자들로 일어나도록 제가 지금 있는 자리에서 더 깊어지고 더 성숙하며 하나님의 소리를 내는 자, 하나님의 사운드를 생기를 대언하는 자로 서겠습니다. 주님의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 없는 저를 수렁에서 건져주신 주님께 찬양드리며 감사드리며 이 간증을 마치겠습니다.